백지연은 서강주가 자는 옥탑방에 들어가 몰래 지문 인식을 통과시켜서 서강주가 다림이에게 보낸 문자를 확인했습니다. 나머지 돈도 오만 원짜리로 백억 만들어서 엄마 집 왔어. 우리 엄마 너희 엄마 두 분 다 다리 뻗고 주무실 수 있어. 이게 무슨 개소리야. 다른 사람은 다 못 믿어도 한 이불 덮고 산 남편도 못 믿고 이혼했는데 아들 하나만 믿고 살아온 백지연은 땅이 꺼지는 기분이었죠. 나는 다른 거 다 잃어도 너만 있으면 됐어. 근데 내 아들이 나를 배신해. 그것도 도둑질한 여자 집을 지켜주려고 엄마를 헌신짝처럼 버려. 백지연은 아버지 백곰이 죽었을 만큼 깊은 상실감을 느꼈습니다. 이래서 옛말에 아들 자식 키워봤자 소용이 없다고 했었구나. 우리 강주는 다를 줄 알았어. 이제 나는 아들도 필요 없어. 돈이 최고야. 돈은 날 배신하지 않지. 강주야, 네가 엄마를 버렸으니 엄마도 너를 버린다. 그리고 나는 세탁소 집 사람들을 감옥에 쳐넣고 말 거야. 백지연은 사람들이 감을 던지며 욕하는 것을 막아준 고봉이에게 정말 미안해했습니다. 강주 연애 문제로 고봉이와 편하지 않은 사이였는데 고봉이는 힘들 때 전화하라며 백지연을 위로했었죠. 우리가 전화까지 할 사이는 아닌 것 같은데. 백지연은 평소 같으면 동네 사람들과 같이 자기한테 욕을 퍼부었을 고봉이가 너무 부드럽게 나오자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백지연은 그래도 강주랑 다림이가 사귀는 것을 계속 반대를 했고 고봉이는 양심상 백지연과 절대 사돈이 될 수 없다고 생각을 했었죠. 아무리 원수라도 한 가지 통하는 구석은 있구나 하며 만족해하는 중인데 백지연은 고봉이 식구들이 일월 일일 새벽에 경찰서에 모두 모여 있었던 것이 떠올랐네요. 자기 그날 무슨 일 있었어? 고봉이는 놀라서 세탁소 손님과 시비가 좀 있었다고 안절부절하며 말했습니다. 백지연은 지승돈에게도 경찰서에 온 이유를 물었더니 지승돈은 태웅이가 고봉이의 절도 사건을 해결해주기 위해 자기를 불렀다면서 고봉이는 금방 혐의 없음으로 풀려났다고 둘러댔었죠. 뭐야, 왜 두 사람 말이 틀린 거야? 한 사람은 세탁물을 맡겼냐 안 맡겼냐로 싸웠다고 하고 한 사람은 절도 사건. 백지연은 강 변호사에게 고봉이가 그날 왜 경찰서에 왔는지 알아보라고 시켰네요. 백지연은 백곰의 돈을 잃어버릴 때 유언장까지 잃어버리지는 않았는데 유언장이 돈가방에서 발견이 되자 배혜자의 말이 떠올랐죠. 배혜자는 서강주가 유언장을 훔쳐가는 걸 보았기 때문에 백지연에게 본 그대로를 얘기했고 백지연은 강주가 유언장을 훔쳐서 돈가방 안에 넣어놓은 덕분에 그 돈이 백곰의 유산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는 있었지만 엄마에게 돈을 안 주고 땅에 도로 묻어버린 것이 괘씸하게 생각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서강주가 고봉이와 다정하게 귤을 나눠먹는 모습이 포착이 되자 고봉이네 집에서 머슴이나 다름없이 눌러붙어 일하고 있는 서강주가 수상하게 생각이 됐고, 배혜자는 백지연이 이무림의 결혼식에 찾아와 물었던 돈이 고봉이 사장이 준 돈이라는 것까지 말해서 백지연은 고봉이가 범인이라고 추측을 하게 된 것이죠. 강 변호사는 고봉이가 경찰서에서 풀려난 시간이 윤미옥이 의학산에 다녀온 직후라는 걸 알아냈고, 백지연은 강주가 다림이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앞으로 장모될 사람인 고봉이를 풀어주려고 돈을 의학산에 묻어버렸다는 걸 알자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내 앞에서는 아닌 척 다림이랑 강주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을 사랑이라고 하면서 안심을 시키더니 뒤로는 내 아들을 꼬드겨서 자기가 도둑질한 혐의까지 없애버리려고 한 거야. 엄마나 딸이나 우리 강주를 얼마나 가스라이팅 시켰으면 강주가 똥인지 된장인지도 모르고 달려들어서 도둑놈 집안을 구해주겠다고 엄마를 배신한 거야. 백지연은 서강주의 휴대폰에서 증거를 입수하자 경찰서로 달려가고 말았네요. 엄마를 버린 아들 나도 필요 없다. 나는 다 잃어버렸으니 강주 너는 그렇게 세탁소 집 사람들이 좋으면 거기서 뼈를 묻든지 맘대로 하고 나는 아버지가 물려준 돈이라도 찾아야겠다 하는 심정으로 달려갔습니다. 여기 고봉이가 내 돈 백억을 훔쳐갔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그러니 도둑놈 고봉이를 다시 잡아들이고 내 돈 백억 돌려주세요. 한마디만 하면 되는 일이었죠. 하지만 백지연을 뒤따라온 서강주는 다림이와 헤어지겠다는 약속을 하며 백지연을 말렸습니다. 서강주도 엄마의 마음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지만 다림이 눈수술 때문에 고봉이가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해야 했을 거라는 것도 이해를 했습니다. 아버지 지승돈이 고봉이가 찾아왔을 때 돈을 빌려주었더라면 일이 여기까지 오지는 않았을 텐데 하며 지승돈을 원망한 순간도 있었네요. 지승돈도 고봉이가 그런 선택을 한 것에 대해 미안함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빚에 쪼들리는 강주 회사를 인수하기로 마음먹게 되었죠. 돈 문제는 다 해결이 된 것 같아 보였지만 백지연은 돈을 잃어버린 것보다 아들의 마음을 잃어버린 것이 너무나 충격이었습니다. 엄마를 배신하면서까지 다림이와 세탁소 식구들에게만 빠져 사는 강주에게 더 이상 희망은 보이지 않는다 생각했는데 강주가 다림이랑 헤어지겠다고 하니 백지연은 마지막 희망이 보이는 것 같았죠. 다림이랑 헤어질게. 그 집 식구들이랑 인연 끊어 약속할게. 서강주는 알고 있습니다. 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백지연이 언제든 경찰서로 달려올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그럼 네가 한 약속 행동으로 보여줘. 당장 세탁소 집에서 나와. 그리고 다림이 눈에 안 띄는 곳으로 떠나.
미국으로 가든지 하란 말이야. 백지연은 서강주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게 될 것 같네요. 하지만 서강주가 떠나는 것을 다리미가 그냥 가만히 두고 보지는 않겠지요. 지승돈은 서강주의 회사를 인수하면서 서강주에게 다시 한번 재기할 기회를 주었는데 백지연이 강주를 멀리 보내는 것을 반대를 합니다. 백지연은 지승돈이 자기 일을 방해하는 것이 보이자 다들 고봉이네 식구들한테 빠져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고 화를 내게 되죠. 다리미와 헤어질 결심을 한 서강주는 심하게 몸살을 겪게 되고 차태웅은 보다 못해 백지연에게 무릎을 꿇으며 대신 용서를 빌게 됩니다. 어머니, 제발 강주 좀 용서해주세요. 어머님이시라면 강주가 눈이 멀었는데 집에 돈이 한 푼도 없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머님도 똑같은 선택을 하셨을 겁니다. 차태웅은 눈물을 흘리면서 매달리게 되죠. 내가 왜 네 어머니야? 나는 너 같은 아들 둔 적 없어. 네가 날 정말 조금이라도 엄마로 생각한다면 네 아버지를 세탁소 사장이랑 엮어주려고 하지를 않았겠지. 다들 자기만 생각하는데 어디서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개수작이야. 다들 발등에 불이 떨어지니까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막 하네. 그런다고 내가 고봉이를 신고 안 할 줄 알아. 차태웅은 다시 한번 말합니다. 이제부터 제 어머니는 백지연 사모님이십니다. 강주 어머니이니까 제게도 어머니나 다름없으세요. 저는 강주랑 둘도 없는 형제입니다. 한때는 강주가 제게는 경쟁자였지만 이제는 강주 없으면 저도 못 삽니다. 저를 아들로 호적에 올려주세요. 제가 아버지 아들을 포기하는 한이 있더라도 어머니의 아들로 살겠습니다. 그러니 강주를 한 번만 봐주세요.